자, 이번에 할 게임은요, The Pizza. 저 정말 피자 정말 좋아하는데 햄버거만큼이나 좋아하는데요. 근데 무슨 뭐 브랜드 어디 피자를 먹는다든가 그러진 않아요. 그냥 그렇게 좋아하는 거 아닌가 봐. 근데 치킨보다는 피자 파이긴 해, 제가. 그냥 그 정도? 그런 느낌? 아무튼 파티를 열고 피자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다고 하네요. 게임 스토리가 그렇다고 하네요. 한번 가봅시다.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네요. I am so excited for the party today. I need to prepare everything. Prepare everything? Yes. I should first order a pizza. There should be a... 다들 이해하시죠? Flyer with the number somewhere in the house. 잠깐만, 나 마이크 때문에 이게 안 보여, 자막이. Call pizza but. 네, 주문부터 해야겠지? 뭐야? 뭐야, 뭐가 감자칩이야 설마? 냉장고에 감자칩을 넣어둔 거야? 아닌가? 살살 닫아, 살살. 834711. 834711. 전화기는 어디 있죠? 여기 있네. 오, 감도가 되게 나쁘지 않아. 인디게임 치고는 감도가 나쁘지 않아. 뭐였지? 834711. 오. 전 새우 들어간 거. Hello. Greeting. I would like to order four large pineapple? 파인애플 피자 시킨다고? 아. Very well. Your order will be sure. We hope you will enjoy it. 뭐라 하는 거야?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늦게 주문하셔서 재료가 얼마 없네요. 진짜? 그런 뜻인가? 아닌가? Alright. Now I need to prepare some snacks and a movie. I should set everything up in the living room. 대충 영화 준비하고 이 고기가 있는데? 고기가 스낵은 아닐 거 아니야.
어? 누가 왔어? 아직 파티 준비하기 전인데 누가 벌써 이렇게 빨리 온 거야? 손님인가? 소리 너무 크지 않나요? 어디야? 우리 현관문 어디야? <laughs> 우리 집 현관문 어디야? 여긴가? 네, 갑니다. 뭐야? 야, 너 무슨 산에서 사니? 어라? 목장 같기도 하고. 초원인가요, 초원? 와, 별이 너무 이뻐. 아름다운데? 깜짝 파티인가요? 이거 무슨 파티이지, 근데? 그냥 피자를 먹으려 하는 파티? 문 잠가라. 문 제대로 잠가라. 뭐야, 나 냉장고 문 분명히 열어놨었는데? 왜 닫혀있죠? 맛있겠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Strawberry. 맛있겠다. 이건 또 누구야? Hello. 뭐야? You have 찾아 워롱. 피자 배달부인가요? 아니면 피자 왜 뭐라 하지? 그 뭐라 하지? 아무튼 그 사람이 나한테 주의를 주려는 것 같은데? 야, 고기는 구워야 되지 않겠니? 근데? 올리브에다가 올리브 넣고, 아니 뭔 소리야. 올리브 올리고 후추 추추추 추추추 해가지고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생고기 이렇게 먹어? 실화야? Oh no. Breaker. Outside in the back. 어차피 영화 볼 거면 그냥 불 끈 채로 해, 그냥. 가지 말자, 그냥. <laughs> TV 되게 옛날 거다, 근데. 되게 옛날 TV다. 근데 영화 볼 거니까. 아, 그렇구나. 어차피 이거 끊겼으면은 나가야 되는구나. 야, 집 좋다잉. 다 보이네? 대박. 야, 문 닫고 가. 닫혀있네? 오! 뭐야, 튕겨져 나갔어. <laughs> 악마? 당신 누구야? 굉장히 큰데요?
이런 곳에 오려면 친구들은 차 타고 와야겠네. 현관문 들어갈 때 되게 느릿느릿해. 느릿느릿. 이건지 모르는데. 됐다. 느릿느릿해. 이제 애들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볼까? 영화는 비디오 테이프를 챙겨야겠죠? 테이프는 어디 있나? 옷장을 왜 열어둔 채로 놔뒀어? 이건가? 8시 20분. 되게 이른 시간인데? 나름? 아, 여기다가? 또 누가 이번에? 진짜 온 건가, 애들이? 얘들아, 나 기다렸어. 애들이 왜 노크만 하고 말을 안 하지? <laughs> 아이씨. 아, 짜증나. <laughs> 또 문단속이 또 문제야, 이게. 어? 아닌가? 아, 내 음식들. 아니, 피자 주문한 게 문제였나? 피자 주문해가지고, 어? 아, 여기 어디, 어디 주소인데요. 하면서 이제 밤늦게 전화해가지고는 어떤 이제 불법 침입하려는 사람이 온 거지. 강도가 들려고 한 거지. 마감 시간 전에 전화해가지고 직원이 빡친 거 아니냐? 퇴근 준비하던 이제 직원이, 아, 언놈이야 하면서 그냥. 그러진 않겠죠? 아무튼 피자도 못 먹었고 과자도 못 먹었네. 주인공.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laughs>